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찐선배입니다. 벌써 십 화까지 왔어요. 그동안 잘 보고 계셨나요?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들이 가고 있을 거라고 믿고 오늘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배우로 성장해 나가는 수많은 과정들이 있거든요. 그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조 출연에 대해서 들어보셨죠? 어떤 분들은 이게 진짜 안 좋아요. 그냥 진짜 뭐 그림자야. 어, 출연자가 아니야. 그걸 왜 해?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보조 출연 해보는 경험을 하는 건 찬성하는 편이에요. 배우가 현장에 나가서 부딪히고 현장감을 익힐 수밖에 없어요. 처음부터 이미지 단역을 하거나 단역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현장에 나가서 내가 뛰어봐야 감독님들은 어떤 디렉팅을 주시고 그다음 배우들은 그 디렉팅에 어떻게 움직이고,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보조 출연이 커리어로는 사실 사용할 수 없어요. 하지만 현장을 알고 익히는 목적으로 보조 출연을 한다면 꼭 해봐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미지 단역, 단역, 고정 단역 들어보셨죠? 배우로서 커리어를 올릴 수 있고 실력을 쌓아나갈 수 있는 아주 아주 중요한 발판이거든요. 뭐 나는 처음부터 주연 배우가 될 거야. 거의 진짜 천만 분의 일? 배우가 되기 위해서 단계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고정 단역이라 함은 이거예요. 한 편의 드라마, 한 편의 영화를 처음부터 끝까지 나오는 걸 이제 고정 단역이라고 하거든요. 고정 단역 중에 대사가 많지 않은 고정 단역들도 굉장히 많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 작품을 해낼 수 있는 건 신인 배우한테는 정말로 좋은 기회거든요. 많이 배울 수도 있을 뿐더러 좋은 스태프들과 좋은 감독님들과 인간관계를 쌓아나갈 수 있는 아주 아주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실력을 계속 계속 향상시켜 나가셔야 합니다. 그 단편 영화에 대해서 찍으면 좋아요? 괜찮아요? 라고 물어보시는 배우분들이 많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 인물을 연기할 수 있는 기회가 신인 배우한테는 주어질 일이 사실은 정말로 드물어요. 저희도 훈련이라는 걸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배웠으면 써먹어야죠. 주인공으로 한 인물을 뭐 짧겠지만은 표현할 수 있는, 그리고 훈련할 수 있는 아주 아주 좋은 배움의 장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역을 하고 그 다음에 고정 단역을 하고 이미지 단역을 하고 조연을 하고 이런 과정처럼 영화인들은 이 과정들을 모두 모두 거쳐요.
이분들도 성장하는 과정이고 배우들도 성장하는 과정이죠. 두 시너지가 만나서 서로 그거에 대해서 고민하고 논의하면서 작품을 해나갈 수 있어요. 제가 예전에 이제 매니지먼트 했던 배우 중에는요, 정말로 일 년에, 일 년이 아니라 이 년에 거짓말 안 못하고 거의 백 편의 단편 영화 작품을 해요. 나중에는 그 단편 영화를 모아가지고 단편 영화 영화제도 했을 정도로 단편 영화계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배우였거든요. 그 배우 정말 연기 잘해요. 연기의 굳은 살을 만든 것 같아요. 계속 새로운 배역들을 하면서 고민하고 연구하고 훈련하고 해내는 과정들을 이 배우는 현장감이 너무 좋고요. 실력적으로 너무너무 성장해 있더라고요. 단편 영화의 기회가 오신다면 무조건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근데 돈이 안 되실 수는 있어요. 정말 적은 비용으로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배우분들한테 많은 페이를 줄 수가 없거든요. 진짜 교통비 정도, 식비 정도의 페이를 주는데 배운다는 생각으로, 내 실력을 향상시킨다는 생각으로 계속해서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분들이 결국 프로로 갈 거예요. 상업영화에 갈 거고 드라마에 갈 거고 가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분들과의 인맥들이 이제 나중에 진짜 연락이 올 수도 있어요. 백 편을 찍었다는 그 배우분은요, 실제로 연락이 꽤 많이 왔어요. 여러분들이 인맥을 쌓고 그다음 실력을 쌓고 현장감을 익힐 수 있는 가장 좋은 배움의 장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거는 정말 정말 생소하실 수 있고 일반적으로 배우분들이 모르는 배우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스탠딩 배우. 다른 말로 뭐 리허설 배우라고도 하는데요. 주연 배우가 촬영을 하기 전에 카메라 동선이나 이 화면의 이런 동선들을 checking하는, 그리고 리허설을 해보는 배우를 스탠딩 배우, 리허설 배우라고 합니다. 주연 배우가 촬영 전에 동선을 확인을 하고 이걸 촬영을 해놓으면 이제 주연 배우분들은 그걸 보고 아, 이렇게 카메라 동선이 이렇게 가는구나, 아, 이렇게 카메라 각도가 잡히는구나, 이걸 보시고 연기를 이제 행하시는 거죠. 주연 배우와 가까이 계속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배우예요. 한 편의 영화를 주인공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해볼 수 있다. 이런 기회가 있으면 진짜로 연기 실력이 막 팍팍팍 늘 거예요. 연기 실력을 끌어올리는데 너무 좋고 정말 정말 좋은 경험이 될 수 있다. 또 다른 장점은 한 작품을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라는 시간을 감독님과 모든 배우들과 동고동락을 할 수 있어요. 당연히 그들과 친목도모를 할 수 있고 그들과 친해질 수 있겠죠. 그러면 나중에 어, 감독님들이 이 배우가 진짜 열심히 하고 잘하는 걸 보셨기 때문에 다음 작품에서 써주실 수도 있어요. 다른 배우분들이 추천해 주실 수도 있고요. 다른 작품에. 스탠딩 배우나 리허설 배우가 영화에 출연해서 얼굴을 비추는 건 아니잖아요. 굳이 이걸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너무너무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만약에 스탠딩 배우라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진짜 꼭 하셔야 됩니다. 꼭꼭 참여하시면 연기 실력을 쌓는데 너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배우로서 성장해 나가는 과정 중에 다양한 경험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사실 이 모든 과정들이 정말 버릴 게 하나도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과정들이 쌓여서 정말 좋은 배우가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장담드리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배우로서 어떤 기회가 주어진다면 정말 끊임없이 노력하고 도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진짜 좋은 배우, 연기 잘하는 배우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과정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꼭 선택받는 배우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찐선배였습니다.